그리고 요 화살표들이 있어요. 근데 이 화살표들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표시가 없다면 별로 좋은 답안은 아니죠. 그죠? 그래서 얘를 만약에 <clears throat> 한번 제가 쓴다라고 하겠습니다. 제가 만약에 쓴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. 예. 그리고 조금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도 돼요. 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얘는 그리고 뭐 지하수위가 있겠죠. 있을 거고, 예. <coughs> 그리고 앞에 이렇게 있을 거다. 예. 그러면은 여기 이제 수압 증대 부분이 있겠죠. 그죠? 예. 그래서 지하수위가 올라간다. 그죠? 예. 그래서 예, 요게 이렇게 표시를 뭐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그냥 표시를 하고 나서 이렇게 그냥 빼요. 그리고 수압 증대, 수압 증대인데 그 부분이 뭐냐? 감마 W 곱하기 Z다. 예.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를 예, Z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토립자 유실에 따른 지반 연약화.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토립자가 어떻게 유실이 됐다는 거지? 유실 옹벽인데, 예, 유실이 어떻게 됐을까? 물론 아무튼 <laughs> 지금 유실에 따른 지반 연약화라고 썼으니까 그냥 지반 연약화라고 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전면부에도 이런 식으로 뭐 써주고, 예, 그리고 이런 식으로, 예, 쓰고 이렇게 침하 많이 되는 걸로 하고, 예, 요 부분은 지반 연약화가 됐고 그리고 침하가 발생이 되더라 라고 쓰겠습니다. 지지력 약화 붕괴 똑같은 말이고 부등침하라고 써져 있는데 얘가 이런 식으로 밀릴 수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평활동, 수평활동 증대, 라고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답안지에다가 이 글도 안 쓰고 이 그림을 조금 보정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린다 라고 할게요. 예. 그랬을 때 이게 훨씬 더 어필력이 있고, 그리고 간단한 단어들만 썼잖아요. 그림에다가 직접적으로 썼기 때문에 직시해서 보기가 너무 쉬운 답안이 된다. 그래서 이 문제점 같은 거를 답안지에다가 적을 때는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, 본인은. 예.